9번 봅시다. 9번. 뭐로 풀까? 위에 거 나온 거 먼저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. 코사인 x 플러스 사인 x의 제곱 곱하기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의 제곱. 얘만 먼저 정리하면 얘는 코사인 제곱 x 마이너스 사인 제곱 x의 제곱. 됐죠? 얘는 그러면 코사인 2x의 제곱. 아, 그럼 식이 간단하게 정리되네요. 식은 1 플러스 코사인 2x의 제곱이 들어갈 것이고 밑에는 코사인 2x가 들어가겠네. 얘는 다시 쓰면은 코사인 2x분의 1 더하기 코사인 2x가 되는 거죠. 자, 근데 x 봅시다. X가 0서부터 4분의 1 파이까지니까 x가 0서부터 4분의 1 파이까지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그리면은 코사인의 그래프 x가 4분의 1 파이일 때는 어디가 돼요? 여기서 0일 때는 1이 나오고, 자, 그럼 코사인 x의 범위가 나와지네요. 코사인 x의 범위는 0서부터 어디까지? 여기가 x가 4분의 1 파이일 때는 0이 나와버리니까 코사인 2x의 범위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아지겠네요. 됐죠? 최소값을 구하여라. 산술기하. 그냥 산술기하 써주면 되죠.